안녕하세요. 순천대학교 화학공학과 박건필입니다. 수소전기차 연구개발 동향에 대해서 세미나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발표할 내용은 수소전기차 개발 동향에 대해서 전체적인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소전기차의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연료전지 연구개발 동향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이제 순천대 수소연료전지 연구실에서 관련된 연구 내용에 대해서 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소전기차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면은 어, 가운데에 있는 연료전지가 이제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엔진 대신에 연료전지가 전기를 발생하면은 그러면은 모터가 돌아가면서 그 바퀴가 돌아가는 것이죠. 오른쪽에 이제 보면은 냉소가 있는데 냉소 안에 저와 같은 것이 있고, 거기에 이제 휘발유나 그다음에 경유가 들어갈 수 있는 그거에 이제 수소 탱크가 있는 것이죠. 얘 같은 게 지금 이제 들어가서 연료전지는 발전을 해가지고 하는데, 전기차로 가죠. 여러분 잘 아시는 전기차는 그것은 전기를 생산하는 게 아니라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밖에서 전기를 발전해 가지고 단지 배터리에서 저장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모터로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인데, 두 개 다 이제 전기를 이용한다 해가지고 전동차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내연기관차가 아니라 두 개는 이제 전기를 발생시켜 가지고 하는 것인데, 연료전지는 발전기가 안에 들어있어서 여러 가지 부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소 전기차 구성을 좀 더 이제 자세히 이렇게 나타내면은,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수소통이죠. 수소 저장 장치. 그 다음에 전자 전장 장치라 해서 어, 전기를 변환하거나 모터를 구동하는 장치죠. 그리고 이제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은 이제 스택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수소 공급하는 수소 공급 장치, 공기 공급 장치, 열 관리 장치, 이렇게 주요한 부분이 이제 있는데, 저기 이제 수소 공급 장치나 공기 공급 장치, 열 관리 장치를 이제 비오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예. 그래서 그 수소 전기차가 필요하냐 하면은 이제 친환경적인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가, 예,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내연기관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이제 내연기관차는 이산화탄소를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구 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지 않는 그런 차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전기차라든가 지금 수소 전기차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씨오투 발생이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기후 변화 협약, 그래서 파리 기후, 기후 협약 등 이런 것들을 많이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그런 것들에 의해서 규제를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 상태로 내연기관차로 가게 되면은 자동차 행-, 어, 회사들이 그 벌금을 내려고 하다 보면은 그 남는 장사가 하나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전기차라든가 수소 전기차로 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되는 이유가 지금 있는데, 이산화탄소 배출량 추이 보게 되면은 그 이산화탄소 배출량 추이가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씨오투를 이제 줄여야 된다. 그래서 에, 탄소 중립을 이제 선언해 가지고 지금 각국에서 그 이제 규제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탄소 중립 선언 이제 한 것들을 보면은 어, 유럽 연합이 제일 이제, 음, 확실하게 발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유럽 연합은 이천오십 년까지 삼십, 그 이제 법제화를 시켜가지고 이제 삼십오 년까지 내연기관 출시를 금-, 내연기관차 출시를 금지한다. 어, 그건 이제 문서화가 아니라 법으로 이렇게 만들었죠. 여기 이에 비해서 이제 미국도 이제 비슷하긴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신차 오십 퍼센트를 전동차로, 아까 얘기했던 전기차와 수소 전기차로 이렇게, 어, 가겠다는 것이고, 예, 중국은 이천삼십오 년부터 내연기관 생산을 중단한다는 것이죠. 이제 비슷하게 유럽과 비슷하지만 이게 문서화 정도고요. 일본과 한국도 이제 법제화를 했습니다. 일본도 이제 많이 했지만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도에 지금 이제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세계에서 처음으로 수소법을 만들어 가지고 법제화를 해서 이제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이티 업계나 자동차 업계, 에너지 업계 모두 다 회사들도 이제 동참을 하고 있는데, 자동차 업계 같은 경우는 이제 폭스바겐이라든가 벤츠, 비엠더블유, 지엠 이런 데서 지금 전기차를 많이 하고 있죠. 여기에 또 이제 보면은 우리 도요타라든가 현대차, 여기는 이제 수소 전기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이 이제, 어, 글로벌 탄소 중립 선언에 맞춰서 지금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수소 전기차를 양산했다 하는 것인데, 이천십삼 년도에 지금 저 보면은 유럽에 수출하는 그 이제 수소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이거가, 어, 현대차가 도요타 이런 데보다는 더 늦게 시작을 했죠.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했는데 이천십삼 년에 양산화를 이제 세계 최초로 이렇게 시-, 했고, 그때 이제 한 게 투싼 이제 에프씨이브이입니다. 연료전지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이 당시에는 백 킬로와트 출력이 이제, 어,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현대차의 수소 전기차 발전 과정을 보게 되면요, 이천십삼 년에 방금 얘기했던 투싼을 이제 세계 최초로 양산화 시켜가지고 그 당시에는 항속거리가 주행거리가 사백십오 킬로미터였어요. 근데 넥소를 이천십팔 년도에 해서 이, 이 당시에 이제 육백육십육 킬로미터가 이제 항속거리가 됐고요. 효율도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증가를 시켜서 어, 내구성까지, 내구성 그래서 보증 기간이 십 년, 십 년이고 십육만 킬로미터를 이렇게 하는 이제 넥소를 출시해서 네, 세계에서 지금 제일 이제 시장 점유율이 높은 이제 예, 차로 지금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수소 전기차 연료전지 기술 진보 형태를 보면은 도요타가 이제 일 년 후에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에 미라이 원을 이제 출시를 했죠. 그 다음에 일본의 혼다가 이천십육 년에 클래리티를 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현대차가 넥소, 넥소를 지금 이제 출시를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세계에 이제 수출하고 국내에서도 삼만 대가 등록하는 그런 이제 실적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도, 도요타가 미라이 투를 이제 해서 에, 지금 이제 어, 상당히 이제 시장 점유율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소 승용차뿐만 아니라 모빌리티로 수소 모빌리티 이것들은 보게 되면은 어, 육상용을 해서 상용 버스, 그다음에 철도, 그다음에 건설 기계, 특수차, 해상용으로 연안 선박, 대양 선박, 항공용으로 무인기, 유인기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어, 같은 이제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각 이제 제품마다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용차 같은 경우에는 어, 장수명, 수명이 한 다섯 배 더 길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건설기계 같은 것은 시동, 잦은 시동 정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내구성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것들을 이제 또 맞춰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연안 선박 같은 경우는 수송 저장 충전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무인기 같은 경우에는 무인기나 유인기 같은 경우는 가벼워야 되죠. 이런 것들을 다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또 연구가 지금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 여기에 맞춰서 또 이제 각 회사들은 제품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얘기한 배터리 전기차와 수소 전기차의 이제 공존에 대해서 뭐 벤츠컴이나 뭐 보면은 수소 전기차와 전기차를 서로 뭐 경쟁 관계로 해가지고 어 누가 이기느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 쪽에서는 공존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배터리 이브이라고 하는 이제 전기차, 그 다음에 연료전지 전기차, 이것은 저 보게 되면은 저기 그림에 있다시피 거기 거리가 멀어지고 거리가 길어지고 하게 되면 또 중량이 커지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연료전지차가 <clears throat> 수소 전기차가 더 유리합니다. 그런데 그 거리가 짧고 가벼운 것은 이제 짧은 거리 이런 것들 경량차로 해서 이제 전기차가 유리하죠. 그래서 어 목적과 환경에 따른 그것을 비교를 해보면은 전기차 충전은 한 이십 내지 급속 충전할 경우죠. 이십 내지 삼십 분이 걸리지만 수소 전기차는 오 분이면 이제 이렇게 끝나죠. 그래서 충전이 쉽다는 것이고, 물론 이제 인프라 문제는 있긴 하지만 같은 인프라 조건이라고 그러면은 훨씬 더 이제 유리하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배터리는 왜 지금 이제 전해질이 왜 액체이기 때문에 액체이기 때문에 그, 어, 기온이 낮아지면은 그러면은 연비가 작아지는 문제점이 있죠. 또 그리고 또 이제 기온이 높아지면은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어, 힘을 못 발휘해서 여름에 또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런데 연료전지는 영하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현대차의 수소 전기 상용차를 보게 되면은 상용차라고 하면은 이제 트럭이라든가 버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큰 차, 또 상용차 하면 택시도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인데, 엑시언트라 해가지고 수소 전기 대형 트럭을 이천이십 년도에 세계 최초로 양산을 해서 수출을 이제 스위스에 수출하고 이렇게 한 실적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소 전기 버스 이천이십 년에 이제 일렉, 일렉시티에서, 일렉시티에서 이제 그래서 수소 버스 사업도 하고 이제 국내 시장에 이미 이제 이백 대 가까운 이제 것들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수소 버스의 장점이 뭐냐 그러면은 이것은 어, 승용차에 비해 가지고 소모, 소모량이 그 수소 소모량이 한 오십사 배나 됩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라고 하는 열, 연료전지 그 전기차가 그 공기 이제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은 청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오십사 배나 되기 때문에 친환경차로서의 역할이 어, 충분해서 이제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인프라 구축이랄까 그 충전소가 차고지에 있으면 되니까 훨씬 더 인프라 구축도 쉽고 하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외 수소 전기차 개발 동향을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도요타가 미라이 투를 이제 생산을 했죠. 그런데 미라이 원 때는 그 차의 공간도 적고 그래서 좀 작았어요. 그래서 불편했었는데 그 미라이 투에서는 지금 이제 그 크기도 좀 키우고 그리고 또 주행 거리를 훨씬 더 팔백오십 킬로미터. 아까 그 넥소가 지금 이제 육백육십육이라고 했죠. 그거보다 훨씬 더 이제 운행 거리를 키우는 그런 이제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용 수소 전기차로 해가지고 다른 데서 한 것들이 뭐 르노사, 르노와 플러그 파워라고 하는 이제 연료전지 회사하고 합작한 이런 회사들도 지금 이제 많이 이제 지금, 지금 우리가 그렇게 접하지는 많이 못했지만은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소량 생산을 했어요. 그래서 양산을 지금 검토하고 있는 단계고요. 그다음에 트럭 쪽은 보게 되면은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이제 뭐 니콜라, 니콜라 이제 트럭 그 전에 뭐 근데 기술이 다 개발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때 행사에 이제 해가지고 좀 문제가 있었지만은 어 얼마 전에 보니까 니콜라 전기 트럭이죠. 영, 배터리가 이제 이상이 있어가지고 매출이 뭐, 어, 전년도에 비해 가지고 감소했지만 니콜라에서 이번에 한 이백 대가 정도의 수소 전기 트럭을 주문을 받았다 해가지고 그 주식이 한 십 퍼센트 증가했다. 뭐 이런 것들을 들었는데 굉장히 이제 파급 효과가 큰 게 그런 니콜라 같은 데서 수소 전기차를 이렇게 주문하고 생산하게 되면은 굉장히 그 파급 효과가 큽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특수 용도로 해가지고 아까 얘기한 수소 지게차, 수소 전기차 이런 것들인데요. 에, 지게차 등은 보면은 어, 제일 많이 사용되는 데가 예, 월마트 같은데, 그래서 실내에서 각종 물류 공사 이렇게 할 때 이때 보면은 이제 공간이 폐쇄되어 있기 때문에 그 공해 그 물질이 있으면 안 되죠. 내연 쪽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안 되고, 그래서 전기로 했지만 그 전기 그 지게차는 충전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는 문제점이 있어서 지금 이제 수소 전기 지게차로 이렇게 많이 바꾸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연속적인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이 현대모비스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용화 목표로 해가지고 실증 사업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수소, 전기, 뭐 기차, 트램 이런 것들이 이제, 어, 특히 이제 이제 기차는 이제 뭐 소음, 그다음에 매연 이런 게 있어서 도시에서는 잘 안 맞는데 미래형 도시철도 트램에 소음이 적고 그다음에 친환경적인 이제 수소, 전기, 기차나 트램이 지금 연구 개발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또 전선 변조소 등이 이제 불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장점을 가지고서 현대 로템, 그래서 상용화 목표로 해가지고 수소 트램 실증화 사업 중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보면 수소 선박하고 수소 그 유에이엠 해가지고 Urban Air 이제 모빌리티인데, 어, 도심 항공 이제 모빌리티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도심 항공의 택시 비슷한 그런 개념을 하고 있는데, 수소 선박의 씨오투 발생을 엄청 많이 하고 미세먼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 시급하게 개발돼야 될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소형 유람선, 페리 등 이제 중소형 선박이 지금 추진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에서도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그러면 넥소에서 넣었던 백 킬로와트 그것들을 했는데 더 큰 그 이백 와트급, 뭐 이백 메가와트급을 이제 우리가 연구 개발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이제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공 분야에서 수소 유에이엠은 지금 이제, 어, 항공 분야에 굉장히 또 탄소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감속, 감축해야 된다는 게 유럽의 단거리 항공 전면 금지 이제 시행 규제가 지금 되고 있어서 오스트리아나 프랑스 이런 데서는 입법이 이제 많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전반적인 얘기를 이제, 에, 했고요. 수소 전기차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어, 핵심인 연료전지, 연료전지의, 어, 기본적인 것들도 알으셔야겠죠. 연료전지가 어떤 원리로, 어떤 식의 이제 연구가 그런 부품이 또 어떤 부품들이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연료전지의, 어, 원리는, 어, 보면은 수소가 연료가 돼서 anode 쪽에서 전극 anode 쪽에 들어가고요. 예, cathode, 예, 공기기구라 할 수 있는 cathode 쪽에는 공기 중에 산소가 반응해서 아래 식과 같이 anode 쪽에서는 수소가 산화 반응하고 cathode 쪽에서는 이제 산소가 전자를 받아서 물을 내놓고 환원 반응하는 그런 반응입니다. 그래서 수소 쪽에서 지금 이제 우리 전자가 나오고 수소 전자가 나와서 외부 회로를 돌면서 그래서 일을 하고, 그 일을 하고 나서 산소하고 만나 가지고 환원을 해서 이렇게 순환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특징은 뭐냐 그러면 다른 전지에 비해 가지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다른 전지, 전, 전지 하면 일 차 전지, 이 차 전지 이렇게 하죠. 일 차 전지는 우리가 건전지 생각하면 되는데 그걸 한번 쓰고 버리는 거고, 이 차 전지는 이제 충방전하는 것이고, 이 우리 이제 연료 전지는 일 차, 이 차 전지가 아니라 그냥 연료 전지라고 하죠. 이것은 수, 어, 수소만, 수소하고 공기만 계속 공급해주면은 전기가 계속 나오는 연속식 반응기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명칭을 연료전지라고 이렇게 명칭을 한 것이죠. 예. 그래서 연료전지가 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주요한 것들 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나타냈는데, 이것 말고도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지금 이제 어, 명칭은 이것은 그 사용하는 전해질 위주로 했습니다. 사용하는 전해질 위주로 해서 거기에 이제 제일 먼저 뭐 인산형 연료전지, 그래서 그 이제 인산을 쓰는 피에프씨, 그래서 인산 에이치씨피오포를 쓰는 거, 알칼리 연료전지, 뭐 케이오에이치 쓰고, molten carbonate fuel cell. 그래서 용융탄산염 연료전지죠. 용융탄산염, lithium carbonate, potassium carbonate. 그다음에 solid oxide fuel cell, 고체 산소 연료전지라고 할 수 있는 그 zirconium oxide 쓰고, 그다음에 지금 어 우리가 사용하는 것 중에 지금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가 이제 어, 피엠에프씨라고 하는 피엠에프씨 또는 피에프씨예요. Polymer electrolyte fuel cell이라든가 proton exchange membrane fuel cell이라고 명칭을 하는데 고분자 전해질 연료전지라고 하죠. 이게 차량용으로 지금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차량용에 많이 사용되는 이유는 요 온도가 낮은 상태, 이십오 도씨에서 한 팔십 도 이 사이에서 구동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능이 아주 높아요. 그다음에 고체 나피온이 지금 여기서 나피온이라고 하는 이제 어디 상품명인데 그게 이제 불소, 가불소, perfluoro, fluoro, perfluoro, 가불소, 이제 불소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이제 고분자 전해질 물질이 되겠죠. 이걸 쓰는 건데 것이어서 가격은 좀 비싸지만 그리고 이제 어 장점이 에, 낮은 온도에서 그다음에 전해질 이온 전도가 높고 고체 상태에서 내구성도 좋고 뭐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다음 디엠에프씨는 direct methanol fuel cell인데 직접 메탄올 그 사용하는 그 전해질이 똑같아요. 그래서 고분자, 그래서 이제 똑같은 나피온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어 다른 이름을 불러야겠죠. 그래서 사용되는 연료가 메탄올이에요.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그래가지고 디엠에프씨라고 명칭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온도에 따라서 이제 보게 되면은 어 육백오십 도씨하고 막 천 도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그 엠씨에프씨, 에스오에프씨는 이것들은 이제 고온에서 사용하고 해서 어 발전용으로 이제 많이 사용되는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전용으로 요즘 이제 피에프씨도 이제 이백 도 정도 되니까 두산 쪽에서 이제 발전용으로 이제 많이 이제 쓰고 있고요. 그래서 그 사용하는 이제 어 촉매들은 어 고온인 것은 이제 귀금속, 음, 백금 같은 게 필요 없어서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요. 저온에서는 대부분 이제 백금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반응은 anode 쪽에서는 이제 어, 산화 반응, 그 다음에 캐소드에서는 어, 산소가 하는 데는 그런 반응들 똑같은 것이고요. 대부분 다 수소가 다 쓰이죠. 수소. 수소가 지금 연료는 수소 쓰이고, 그다음에 메탄올은 이제 디엠에프씨 메탄올 쓰는데, 메탄올도 결국은 이제 우리가 연료로 사용되긴 하지만 그 성능이 좀 떨어지고 해서 대부분 다 수소를 쓰는, 그래서 우리가 명칭을 수소 연료전지 이런 식으로 명칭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연료전지의 장점 중에 하나가 친환경적이라는 것인데, 공기, 도로상의 공기청정기라고 얘기를, 얘기를 해요. 수소 전기차에서 공기 이제를 다 아까 캐소드에서 봤지만 공기가 필요하죠. 공기가 캐소드에 들어가서 공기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왼쪽에 그림에 보면은 이제 거기 풍선 같은 게 기구가 있죠. 그 안에 지금 이제 어 시커먼 이제 미세먼지가 많은 공기다 하면은 그걸 이제 캐소드 쪽에 필요한 이제 정, 구동을 하면서 그쪽으로 하게 되면은 그냥 들어가게 되면은 그 오염이 돼가지고 예, 예, 성능이 안 나오죠. 금방 이제 죽게 돼서 필터가 필요하죠. 중간에 보면은 이제 거기에 공기 필터 비슷하게 있는데 연료전지에서 사용하는 필터는 이제 케미컬 필터라고 그래요. 그래서 케미컬 필터를 이렇게 어, 사용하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밑에 있는 시험 후로 나와 있죠. 시커멓게 저렇게 돼 있어요. 미세먼지가 다 걸러지고 그렇게 돼서 어, 결국은 이제 어, 공기가 거의 깨끗하게 된 상태에서 연료전지에 들어가고, 그다음에 연료전지에서 그걸 다 사용하느냐 하면은 다 사용하지는 않거든요. 다 사용하지 않고 그게 이제 stow라고 그래요. stow라고 했는데 한 stow가 캐소드 쪽에 이 점 영 정도 돼가지고 한 반절은 이제 쓰고 반절은 예, 그냥 대기 중으로 뱉어내고, 그다음에 또 배기 되는 것들은 배출되는 것은 물밖에 없죠. 그래서 아주 친환경적인 것이죠. 그래서 오른편에 거기 에펠탑이 있죠. 에펠탑 하면 어디예요? 이거 프랑스죠. 프랑스의 현대차 있죠. 현대차의 현대차 수소 전기 택시를 수출해 가지고 예, 관광지인 예, 파리에서 이 차가 구, 구동돼 가지고 전 대통령이 이걸 보고서 어, 아, 이게 현대차에서 만든 거구나 해서 우리 미세먼지가 문제인 어, 우리나라에서도 활발히 하게끔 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다음에 관심을 많이 가졌다고 하는 이제 얘기도 있긴 합니다. 예. 연료전지 이제 스택의 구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연료전지가 그 보게 되면은 한 일 볼트, 이론적으로 해가 일 볼트밖에 안 나오거든요. 일 볼트밖에 안 나와서 그게 문제인데, 그게 지금 이제 어 전압을 높이려면 직렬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쌓아야 되죠. 그래서 쌓는다 해서 적층이라고 하고 말로는 스택이라고 하죠. 스택을 이제 하는데 거기에 스택에 이제 여러 장의 전극, 그 다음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엠이에이라고 합니다. 전극과 막 엠이에이를 여러 장 이렇게 쌓아가지고 이렇게 분리판 넣고 지디엘 넣고 해서 전체가 이제 하나의 스택이 되는데, 어, 차량용으로 해서 보면은 한 사백 장, 사백 셀이 이렇게 적층돼서 하나의 스택을 형성하는 그런 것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 버스나 트럭 더 많은 것들은 그러면 그 스택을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에, 전체 파워를 맞춰주는 그런 이제 에, 것들이 연료전지 시스템으로 해서 차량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예. 일 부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고요. 다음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